갈 때마다 계속 발전하는 게 제 눈엔 좀 보이거든요. 평택은 앞으로도 되게 많은 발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좀 작년에 촬영한 영상인데 요쪽이 지제역입니다. 지제역. 여기가 그 삼성전자 공장 있는 삼성전자 캠퍼스고요. 여기 보시면 이마트 있어요. 그쵸? 네, 이게 세교 쪽. 아까 제가 설명드린 거에서 네, 그러니까 요렇게 제가 아까 4, 4분면으로 나눈 거거든요. 네, 요쪽에가 브레인시티 있고 요쪽에가 고덕신도시, 여기가 이제 지제역 쪽에 미니 신도시 생긴다 그랬죠. 그리고 요쪽에 여기 4, 4분면 쪽, 여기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제역 더샵 있는 네, 요쪽이죠. 네, 요쪽에서 찍은 거예요. 지제역이랑 같이 보이죠. 지제역 더샵에서 센트럴시티까지 뭐 걸어갈 순 있어요. 뭐 가깝다고 말하긴 그렇지만 좀 큰 길 건너야 돼서 압박감은 있지만 네, 걸어갈 만은 합니다. 여기서 여기 별로 안 멀잖아요. 그쵸? 걸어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여기 횡단보도 있거든요. 횡단보도 타고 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지제역 주변이 이런 모습인데 요 뒤쪽에 좀 횡하잖아요. 예, 절대농지도 있고 요런 데가 앞으로 이제 미니 신도시로 개발이 될 거예요. 여기 도로 안쪽으로 다 개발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쪽이, 근데 여긴 좀 시간이 걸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한 분양이 되는 데만 또 10년에서 한 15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좀 제일 늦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뭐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런 것들을 뭐 보상을 해주던가 부시더라도 다 그냥 부실 수는 없으니까 요런 데는 금방 될 것 같은데, 근데 다 같이 이렇게 택지 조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시간이 아무래도 좀 소요될 것 같아요. 요쪽 일대가 다 개발이 이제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미니 신도시, 지제역 미니 신도시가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려 33,000세대라고 하거든요. 네, 33,000세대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면 거의 인구 10만 명이잖아요. 네, 이거 상당히 큰 겁니다. 여의도 1.56배 규모. 꽤 크죠? 2024년부터 2033년까지 제가 아까 한 10년 정도 걸린다 그랬잖아요. 네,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택지 조성만 한 10년이 걸리니까 분양도 그쯤 돼야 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지제역 있고 아까 여기가 뭐 더샵, 지제역 더샵 있고, 네, 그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쪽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여기 소부장 특화, 여기도 일자리가 마찬가지로 들어오겠죠. 삼성전자가 여기 공장이 있으니까 여기 연계되면 가까우면 좋잖아요. 그쵸? 여기는 인기가 되게 많은 자리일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란색 부분이랑 여기 빨간색 부분, 여기가 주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는 주상복합, 이거는 진짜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지금도 동탄역에 GTX역이죠. SRT역이고, 동탄역 뭐 롯데캐슬 인기 엄청 많잖아요. 그 정도의 인기를 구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나중에 봐서 여기에 청약은 힘들고 뭐 피주고라도 <laughs> 사볼까 하는 생각도 뭐 가끔 하는데, 요거는 초피에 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좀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비싸게 분양하지 않으면.
근데 비싸게 분양할 가능성도 있어서 비싸게 좀 분양 안 했으면 좋겠어요. 뉴홈이 뭐 3기 신도시 뭐 그런 거죠. 여기는 앞으로 이제 분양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좀 너무 나중이에요. 2033년? 요쯤에 되면 분양하려나? 그러니까 좀 나중이니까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요거 기다리고 있다가 뭐 집 안 사고 있으면 그거는 좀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고요. 앞으로 요렇게 된다, 좋아진다, 네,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데 이렇게 분양 뭐 계속하고 하는데 여기에서 지제역까지 걸어오는 데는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사실 물론 뭐 마을버스나 뭐 차 타고 뭐 이렇게 갈 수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역세권은 좀 걸어 다니는 게 여러모로 좋긴 한데 걸어 다니기는 좀 먼 거리니까 네, 참고로 알아두셔야 돼요. 요쪽에가 브레인시티. 그러니까 약간 좀 아까 말씀드린 이 4사분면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저는 뭐 3, 4분면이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너무 나중이니까 네, 이거 기다리다가 지칩니다. 그러니까 1번은 지금 너무 횡하다. 그리고 여기도 4번도 약간 지제역까지 걸어가기에는 약간 부담이 있어요. 네, 여기 입지 좋은 요런 데는 괜찮은데 다른 데 분양하는 데는 실제로 한번 가보고 거리가 좀 있으니까 그래도 여기도 계속 입주가 되면은 계속 점점 더 좋아질 거예요. 네, 그건 확실합니다. 항상 신도시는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좋아지니까. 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터널 통해서 저쪽으로 좀 빨리 빠져나오거든요. 네, 교통도 상당히 좋아요. 일로 이렇게 쭉 가면은 삼성전자 공장으로 바로 통합니다. 네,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고덕신도시 삼성전자 나오고 그런 곳입니다. 지제역이 뭐 보이시죠? 철도길 보이시죠? 네. 여기가 지제역이고 조금 위에 가면은 서정역이고 뭐 좀 더 올라가면 송탄역이고 여기서 내려가면 평택역이고 뭐 그렇습니다. 1호선이고요. 여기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그 지제역 더샵. 여기서는 그래도 갈만하잖아요. 그쵸? 여기 잘 보시면 횡단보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좀 갈만해요. 근데 여기가 보기보다 되게 크거든요. 네, 이렇게 뭐 드론으로 보면 이게 되게 가까워 보이는데 차가 이 코딱지만 합니다. 네, 차 크기 보세요. 이 거리가 꽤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좀 옆에 떨어진 단지들은 더 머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는 이마트입니다. 이마트. 여기도 이제 제 생각에 이쪽으로는 뭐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주택부지가 들어오게 될 것 같고, 요런 데에는 아파트가 들어오게 될 것 같아요. 아직 뭐 다 안 들어왔죠. 근데 여기도 다 들어오고 나면 평택 자체가 여기가 이제 다 완성이 되는 거죠. 요쪽엔 브레인시티 들어오고 요쪽에도 이게 다 들어오고 지제역세권까지 다 개발이 되고 나면, 그리고 고덕신도시에 3단계까지 다 되고 나면 이제 고덕신도시가 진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데까지 한 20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 나이가 40대니까 제가 한 60대 정도 되면은 될 것 같아요. 2040년대쯤에 이게 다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쯤에는 이제 처인구에 삼성전자 공장들도 가닥이 보이기 시작하겠죠. 반도체가 우리나라에 진짜 좀 큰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산업단지들이, 여기는 꽤 오래된 산업단지예요. 네, 이번에 조성한 게 아니라 평택에 산업단지가 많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있는 아파트들은 상당히 좀 구축 아파트들입니다. 네, 요런 데 투자하는 거는 뭐 재건축을 바라고 요런 데 투자한다. 아, 그 진짜 말리고 싶어요. 네, 진짜 여기 재건축 쉽지 않습니다. 네, 이런 되게 어려워요. 평택은 평지가 너무 많아서 앞으로 입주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게 쉽게 재건축이 되거나 하지 않습니다. 네, 이쪽에 산업단지들이 있고, 여기도 뭐 나름 그래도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들이 있죠. 네, 요런 것들이 예전에 좀 미분양이 좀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번 상승장에 미분양은 다행히 다 해소가 됐습니다. 여기도 이제 뭐 입주했지 않나 싶은데, 네, 이제 뭐 여기들은 다 입주가 대부분 됐어요. 그래도 이쪽은 좀 너무 휑합니다. 실제로 가보면 좀 휑한 느낌이 좀 많이 나요. 네, 여기는 좀 산업단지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넘어가면은 이제 지제역 쪽 가는, 네, 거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여기도 터널 있고, 네, 여기 쪽으로 이제 미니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부지가 상당하죠. 아까 잠깐 보니까 33,000세대라면서요. 이러면 또 10만 명 늘어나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지금 평택의 인구가 대략 한 50만 명대거든요. 근데 이게 두 배가 돼서 100만 명이 된다는 뭐 이렇게 조사 연구 용역 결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한 20년 정도 있으면 100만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개발이 되고 뭐 하면은 100만까지는 좀 힘들어도 80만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100만이면 진짜 엄청 큰 거거든요. 성남시도 지금 100만이 안 돼요. 성남시가 한 97만 되고 용인시랑 수원시가 이제 100만 넘어서 특례시가 됐죠. 그러니까 100만이면 엄청난 겁니다. 네, 평택은 지금 100만을 노리고 있으니까 뭐 상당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평택을 한번 다 이렇게 둘러봤는데 어떠세요? 네, 저는 지금 당장은 좀 휑한 느낌이 좀 많지만 이게 갈 때마다 계속 발전하는 게 제 눈엔 좀 보이거든요. 평택은 앞으로도 되게 많은 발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그 인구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도별 보면은 10년간 추이가 나오거든요. 10년 전에 한 44만 됐고 또 10년 전에는 한 20만 명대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하여튼 20만 명대에서 지금 줄곧 늘고 있어서 거의 제가 아까 50만 명대라 그랬는데 50만 명 후반대에 가까우죠. 네, 57.9만 명. 그러니까 제 생각에 한 20년 후, 20년 안에는 80만 명을 무난히 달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인구수가 크게 증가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인구수가 증가하는 곳들. 그러니까 뭐 화성시 뭐 대표적이죠. 동탄 덕분에. 그리고 평택시 뭐 여기가 제일 좀 대표적인 두 개의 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좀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나중에는 안성시도 조금 늘어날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안성시가 화성시나 평택시만큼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용인시에서 처인구를 아주 좋게 봅니다. 지금은 죄다 논밭인데 산업단지가 두 개나 큰 게 생기니까 앞으로 되게 많이 발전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에 따라서 인구수도 좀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나중을 생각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아파트를 여기 사라, 뭐 그런 1차원적인 이야기는 아니고요. 네, 앞으로 이렇게 요런 데들이 발전하게 되니까 저는 뭐 토지 투자를 하니까 요런 데 토지도 좀 관심 있으면 좀 보시고, 그래도 어쨌거나 요런 데가 발전하게 되면 뭐 사업하시는 분이든 뭐 투자하시는 분이든 이런 거랑 연관지어서 투자를 하시면 여러모로 좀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평택 좀 상세하게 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